애국설교 세 번째입니다. 부제목으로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네, 올해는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동족 상전에 전쟁이 일어난 지 오십오 년 되는 해입니다. 그때 제 나이는 열 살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십오 년이 지나니까 육십오 세가 되었습니다. 육이오를 모르는 전후 세대가 우리 사회의 주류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모르는, 육이오 전쟁을 경험하지 아니한 전후 세대가 한국 사회, 또뿐 아니라 세계 사회의 주류를 이루고 있다, 그 말인 것입니다. 아무리 세월이 가도 우리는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잊으면 안 됩니다. 잊지 말아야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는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종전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휴전 때인 것입니다. 전쟁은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면 이것도 큰일 나는 겁니다. 인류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지난 삼천사백이십일 년 동안 전쟁이 없던 때는 불과 이백팔십육 년밖에 없다는 겁니다. 나머지 삼천백삼십오 년 동안 인류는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치르고 왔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만 하더라도 약 구억 명이 전쟁과 혁명 때문에 죽어갔습니다. 구억 명. 백 년 동안 구억 명이 전쟁 아니면 혁명 때문에 귀한 생명이 죽어갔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에 대해서 우리는 바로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역사는 지혜라고 그랬습니다. 역사는 미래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아픈 역사를 기억할 때 위대한 미래를 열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잊지 말아라. 그러나 용서는 하라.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기념관이 있습니다. 독일의 히틀러에게 자기 조상 육백만 명 이상이 죽었습니다. 가스실에서 죽어갔습니다. 무참히 학대를 받으면서 죽어갔습니다. 그때 현상을 그대로 역사 기념관에 재현해 놓았습니다. 맨 마지막에 그렇게 글이 써 있다는 겁니다.
역사를 잊지 말아라. 그러나 용서는 하라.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 아픈 역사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그 아픈 상처 미워하면 안 됩니다. 용서하라. 잊지 말아라. 그러나 용서는 하라. 그것이 위대한 이스라엘을 만드는 정신적인 힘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시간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이 없게 만들자는 거예요. 첫째, 육이오는 남침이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육이오는 남침이었다. 그렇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주일 새벽 네 시 북한은 남침을 감행했습니다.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북한은 소련제 탱크를 앞장세워서 삼팔선 전역을 침공한 겁니다. 국지전이 아닙니다. 전면전으로 침공한 겁니다. 총병력 십구만 팔천삼백팔십 명, 티 삼십사 전차 이백사십이 대, 이백여 대의 항공기입니다. 해군 함정 약 삼십 척, 대포 이천오백 문, 백이십 밀리미터 포 오십육 문, 팔십이 밀리미터 포 천오백삼 문. 이 강력한 무력으로 무차별 감행한 것입니다. 남침한 것입니다. 삼 일 만에 서울을 점령했습니다. 또 칠월 이십일에 대전까지 점령했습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저들이 말하는 것처럼 북침이었다면 이렇게 쉽게 우리가 밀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평화를 말하는 공산주의자들에게 속으면 안 됩니다. 민족을 앞세우는 공산주의자들에게 넘어가도 안 되는 것입니다. 북한은 지금까지 동족 산인의 비결에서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시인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시편 오 편 육 절입니다. 거짓말하는 자를 멸하시리다. 여호와께서는, 야훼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거하는, 즐기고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전쟁을 싫어한다 그랬습니다. 거짓말하는 자를 멸하신다 그랬습니다. 우리 모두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의 진실을 바로 알고 우리 전후 세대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바르게 잘 가르쳐 줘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당한 피해. 그렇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으로 우리가 당한 피해를 우리는 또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의 피해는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상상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한국군 피해만 총 육십이만 천사백칠십구 명, 그 중에 전사자 십삼만 칠천팔백구십구 명입니다. 부상자 사십오만 칠백사십이 명입니다. 실종됐거나 포로된 자 삼만 이천팔백삼십팔 명입니다. 유엔군 피해는 총 십오만 사천팔백팔십일 명입니다. 그 중에서 전사 사만 육백칠십 명, 부상 십만 사천이백팔십 명, 실종 및 포로 구천구백삼십일 명입니다. 대한민국의 평화를 위해서, 북한의 남침을 당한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서 나라가 닳고 민족이 닳고 얼굴 색깔이 닳고 말이 다른데 불구하고 전쟁을 그치게 하기 위해서, 전쟁을 막아주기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 와서 그렇게 싸워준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민간의 피해만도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민간인 사망 및 학살이 자그마치 삼십칠만 삼천오백구십구 명입니다. 민간인 부상이 이십이만 구천육백이십오 명입니다. 납치됐거나 행방불명된 자가 삼십팔만 칠천칠백사십사 명입니다. 피난민이 삼백이십만 명입니다. 전쟁 미망인이 삼십만 명, 고아가 십만 명, 이산가족 일천만 명. 북한 민간인만 해도 대략 백오십만 명이 피해를 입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학교가, 병원이, 공장이, 도로가, 교량이, 민가가 수없이 무수히 파괴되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교회가 자그마치 이천백이십이 교회가 파괴됐습니다. 목회자, 목사, 전도사가 북한의 공산당들에게 학살당한 수가 자그마치 오백삼십오 명의 목회자가 학살을 당했습니다. 불과 삼 년 열 달 만에, 불과 삼 년 열 달 만에 이보다 더 큰 피해가 있습니다. 지금도 남아있는 피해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정신적 피해, 정신적 상처입니다. 부모, 형제, 친척을 죽인 죄책감과 미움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의 부모에게 총을 겨누었습니다. 같은 피를 나눈 형제에게, 형과 동생에게 대포를 쏘아댔습니다. 칼로 찔렀습니다. 아무 힘없는 여자와 어린이들이 유린을 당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만나고 싶어도 만나지를 못하고 휴전이 되고도 벌써 오십이 년이 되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남북한 간에 서로서로 불신합니다. 서로서로 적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질감이 계속 깊어만 갑니다. 이것이 뭐냐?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의 동족 상잔에 준 그 전쟁의 아픔인 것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만이 이 모든 아픔을 치유하십니다. 성경에 말씀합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 삼 절입니다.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저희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우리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저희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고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상처를 싸매 주셔야 됩니다. 우리 모두 다시는 이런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믿음을 가지고 성령으로 사는, 그래서 연합하고 화합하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세 번째, 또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셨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천구백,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아픔, 상처, 전쟁, 하나님이 지켜주셨다. 그렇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하나님이 지켜주셨다. 우리에게는요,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을 이길 힘이 없었습니다. 이길 힘이 없기 때문에 절대로 북침할 힘도 없었습니다. 남침을 당했을 때 우리는 아무런 힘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무방비 상태였습니다. 당시 한국은, 대한민국은 전쟁할 수 없는 힘이 없었습니다. 병력은 북한과 비교할 때 이 대 일로 열세였었습니다. 한국군은 대공포 없었습니다. 전차 없었습니다. 자주포 없었습니다. 전투 같은 주요 무기가 없었습니다. 더더군다나 소련이 있었기에 유엔 연합군이 참전한다는 것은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셨습니다. 따라하시겠어요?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셨다. 그렇습니다. 전쟁 발발 하루 만에 안보리에서 북한 철수 촉구 결의가, 결의안이 채택되었습니다. 또 전쟁 돌발 후 삼 일 만에 유엔군 참전 결의안 채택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육 개국이 자, 한반도 전쟁이 일어났다. 북한의 공산당이 남침을 했다. 평화 위협을 받는다. 대한민국을 지켜주자. 그래서 참전한 나라가 미국을 포함해서 십육 개 국가가 참전을 결의했습니다. 또 중립국 다섯 나라가 우리는 전투병원 보내지 못하더라도 우리는 의료 지원을 하겠다. 의료 지원 국가가 다섯 나라입니다. 이게 기가 막힌 일입니다. 그렇게 빠른 시간 안에 유엔이 결의해 주었다는 것, 이게 기적입니다. 참전 결의안 채택을 위해서 모였을 때 소련 대표가 참석을 못한 겁니다. 만약에 소련 대표가 참석했다면요, 결의될 수가 없습니다. 왜요? 그들의 지시하에 그들의 무기로 북한 공산당을 남침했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소련이 그 전쟁을 도와준 겁니다. 같이 가맹하게 한 겁니다. 그러니 만약에 유엔에서 대표권을 가지고 있는, 거부권을 가지고 있는 소련이 그 해에 참석했다면요, 도저히 결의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된 일인지 참석을 못하고 그 결의안이 채택된 것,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도우심인 줄 믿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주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맥아더 장군은 인천 상륙작전을 추진했습니다. 당시에 위태했던 낙동강 전선은 기도의 힘으로 지켜졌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분 아시죠? 한국 전쟁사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낙동강 전선이 무너져버리면 대구와 부산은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완전히 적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맥아더 장군이 이승만 박사에게 부탁한 겁니다. 낙동강 전선이 지켜져야 한다. 그런데 여름에 만약 악천후가 되어서 비행기가 뜰 수 없다면 공격을 할 수가 없다. 공격하지 못한다면 낙동강 전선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 그때 이승만 박사가 부산에 피난 온 목사님들 삼백 명에게 연락했습니다. 서울 부산의 대신동으로 초등학교에 모여서 그 여름에 그 뙤약빛에 일주일 동안을 목사님들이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를 누가 들으셨습니까? 하나님 들으셨습니다. 악천후 날씨를 쾌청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당시에 한국 전쟁사에 기록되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그 기간 동안에 구름 한 점 없는 쾌청한 날씨로 낙동강 상공을 바꿔주셨습니다. 그래서 비 이십구가 낙동강 폭격을 합니다. 계속 융단 폭격을, 삼 일 동안 폭격을 합니다. 북한의 인민군들이 낙동강 전선을 넘을 수가 없습니다.
낙동강 전선을 한국군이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맥아더 장군은 인천 상륙작전을 감행한 겁니다. 허리를 끊는 겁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인천 상륙작전 성공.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팔일 서울을 탈환했습니다. 구이팔, 구이팔 수복을 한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지키셨습니다. 하나님 은혜고 하나님 지키셨습니다. 대한민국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께 대한민국과 한반도를 영원히 지켜달라고 지금 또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육이오 전쟁 때 목회자 삼백 명이 일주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게 하셔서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지금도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지켜주십니다. 뿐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면 세계 속에 건강한 나라로, 힘 있는 나라로, 축복받은 나라로 주님이 높여주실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구 절입니다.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내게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며 그들은 나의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나 이 성읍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강을 인하여 두려워하며 떨리라. 그랬습니다. 이런 은혜가 누구에게? 기도하는 사람에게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전쟁 다시는 없게 하자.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전쟁 다시는 없게 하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전쟁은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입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그랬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는 하나님이 막대기를 쓰셨다고도 받아들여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막대기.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입니다. 나는 그의 아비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니 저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은 아들. 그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버지, 대한민국은 그의 아들들. 하나님은 그 아들들이, 대한민국이 죄를 범하면 하나님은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한다고 주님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다시 막대기를 드시는 일이 없게 해야 할 것입니다. 육이오 전쟁은 그 당시에 대한민국이 바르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막대기를 드셨다는 겁니다. 그 당시 내부적으로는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좌우 이념 대립이 크게 달했었습니다. 신탁 통치를 반대 운동이 강했었습니다. 무장공비와 빨치산들의 활동으로 인한 폭동이 여기저기서 막 터져나왔습니다. 북한은 전쟁비를 다 해놨습니다. 오 년 동안 전쟁 준비 다 맞춰놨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평화를 말했습니다. 남북통일 최고입법회의 서울을 개최, 남북 국회에 의한 통일정부 수립, 그들은 이것을 계속 제안해 오는 겁니다. 그뿐 아닙니다. 평화 공세를 벌려오는 겁니다. 평화를 말합니다. 계속 평화를 말합니다. 또 그들은요, 군사적으로는요, 주한미군을 철수하라. 이 땅의 평화를 위해서 분명히 대한민국 문제는 대한민국 한 번도 뭐 한반도 사람끼리 자주적으로 하자. 주한미군 철수하라, 철수하라 그렇습니다. 어리석게도 그들의 주장대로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주한미군이 철수를 합니다. 주한미군 철수. 그러고 나서 꼭 일 년 만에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은 남침을 감행한 겁니다. 그 당시에 비상경계령이 해제되어서 병력의 삼분의 일은 그렇게 작은 병력인으로 불구하고 그 병력 중에 삼분의 일이 모두가 다 외출 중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이 주일날이니까 병력 삼분의 일이 외출 나갔습니다. 마치 뭐와 같으냐? 대문을 열어놓고 집안 식구끼리 싸우는 것과 같습니다. 대문을 열어놓고 집안 식구끼리 막 싸우니까 도둑놈이 들어와서 막 쳐부수고 다 가져가는 겁니다. 과연 지금 우리 형편은 어떤가? 우리는 어떤가? 여러분, 얼마나 가난했습니까? 얼마나 못 먹었습니까? 보릿고개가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육이오 전쟁의 아픔이 얼마나 상처가 컸습니까?
그래도 하나님은 불쌍히 보시고 사랑하셔서 경제도 발전시켰습니다. 이만큼 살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수년 전부터 보세요. 아이엠에프를 당하면서부터 보세요. 살만하니까 또다시 서로 싸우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교만하고 방탕하고 잘못 삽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싫어할 일만 자꾸 합니다. 마치 무엇과 같습니까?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오, 이십육 절 이렇게 말씀 기록되었습니다. 와보니 그 집이 소제되고 수리되었거늘 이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히 심하게 되니라. 지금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회개해야 합니다. 따라할 때 회개해야 한다. 회개해야 한다. 우리 하나님이 육이오 지켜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만큼 잘 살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이오를 잊은 것, 하나님 은혜를 잊은 것, 많은 나라들이 도와준 것, 고마움을 잊은 것, 교만한 것, 허랑방탕한 것, 이거를 회개해야 다시 회복합니다. 또뿐 아니라 깨어 경성해야 됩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로 팔 절 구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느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수를 믿는 믿음, 성경대로 살겠다는 믿음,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귀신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는 것처럼 원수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게 될 것인 것입니다. 우리는 좌도 우도 아닌 성경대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요, 진보 보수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살자. 그렇습니다. 아직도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까? 예수를 믿고 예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이 구원받은 사람들은요, 성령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한 바라 성령의 힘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성령 세례 받은 사람들은요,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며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버린 자는 예수께로 나와야 되고, 말씀을 버린 자는 말씀으로 돌아와야 할 것입니다. 성령을 무시한 자 성령께로 돌아와서 성령을 모시고 사는 삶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성경적인 나라가 될 때 분명히 하나님은 전쟁을 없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미가서 사 장 삼 절입니다. 그가 많은 민족 중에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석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아들답게, 예수님의 신부답게 성령 안에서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의 전쟁을 다 막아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성경대로 살면, 말씀대로 살면 분명히 평화가 넘쳐납니다. 뿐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말씀대로 살고 성경대로 살면 남과 북이 전쟁 없이 복음으로 통일될 수 있습니다. 미가서 사 장 사 절입니다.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 입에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농부는 농촌에서, 어부는 어촌에서, 기업가는 회사에서, 노동자는 공장에서, 학생은 학교에서, 성도는 교회에서, 목회자는 목회 현장에서 있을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전쟁이 나면 목회자도 성도도 어부도 농부도 학생도 모두가 다 전쟁터에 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대로 살면 전쟁 없는 평화로운 세상에서 각자 자기를 지키며 자기에게 주신 그 은혜와 기쁨을 누리면서 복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잊으면 안 됩니다. 잊으면 다시 전쟁이 옵니다. 잊으면 또 노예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날을 기억하면 우리가 자유롭게 살 수 있습니다. 평화롭게 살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를 잊지 맙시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의 교훈을 우리 후세들에게, 전후 세대들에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치십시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때 받은 은혜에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로 감사하고 참전 유엔 십육 개국에도 감사하고, 의료 지원해준 다섯 나라에도 감사하고, 그뿐이 아닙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생명 바친 그 유족들을 감사하고, 부상을 당한 모든 상위 군경에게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애국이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이것이 애국이다. 이것이 애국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잊으면 안 됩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전후 세대들에게 잘 그때 역사를 가르쳐 줘야 됩니다. 특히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하고 미국을 비롯한 참전 십육 개국에게, 또 의료지원단 다섯 나라에게 감사해야 됩니다. 나라의 생명을 바친 그 유족들에게, 부상을 당한 그 한 분 한 분들에게 감사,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것이 애국임을 알게 해 주옵소서. 그러나 힘으로 안 됩니다. 능으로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됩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